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다음 사연은 정우님 사연이네. 예. 정우, 정우님 사연. 자, 무료연애 진단에 십이월 십칠일 날 올려주신 글이고요. 제목은요. 미르코 선생님, 제 글 좀 봐주세요. 전화 승, 전화 상담 드렸던 정우입니다. 예. 남자분이시고 서른한 살의 기술직이시고요. 어, 지인의 소개팅으로 만났고 오백 일 만나고 오백 일 날 헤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르코님. 저번에 급하게 전화해서 전화 상담을 받았던 정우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날 선생님께 설명이나 헤드, 헤어진 이유 이런 걸 듣고 아무래도 통화상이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과 앞으로 재회를 하려면 어떻게 제가 해나가야 되는지 더 자세하게 듣고 싶어서 글 쓰게 됐습니다. 자, 여자친구와는 소개팅으로 처음 만났고요. 만나서 술 한잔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며 괜찮은 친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성남에 살고요. 어, 친구는 수원에 삽니다. 사귀고 얼마 안 있어 둘이 제 차를 타고 강원도 여행을 다녀왔고요. 정말 행복한 순간들이었습니다. 기념일마다 서로 손편지 쓰, 손편지도 제가 쓰자고 해서 기념일마다 쓰고 커플 반지도 맞추고 여느 다른 커플처럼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데이트도 많이 했고 주말이나 빨간 날은 무조건 서로 말하지 않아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항상 만났습니다. 아, 그리고 여자친구 나이는 서른 살입니다. 저는 서른한 살이고요. 뭐 데이트 비용도 서로 내면서 데이트도 잘 했고 별로 걱정은 없었습니다. 처음에 조금 만나며 시간이 지나니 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나는 오빠랑 연애 오래 하고 싶지 않고 결혼 빨리 하고 싶다고요. 사실 저 말을 듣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잘난 거 없는 저한테 저 말을 해주는 여자친구도 너무 고마웠고요. 물론 제 재정 상황 쪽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여자친구가 말이죠. 그죠? 허나 저는 아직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 여자친구가 한 번씩 얼른 돈 모으자 뭐 이런 소리도 했, 했던 걸 흘려듣기도 했고요. 아무튼 재정 상황이 좋지 않아서 또 결혼을 미룬 것 같습니다. 이게 네온도주님 사연이 또 이런 식의 흘러가거든요. 예. 그러다가 이제 헤어졌는데 재회하신 것 같아요. 그분도, 네온도주님도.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비전 제시를 그 친구한테 제대로 안 해준 게 제일 후회스럽습니다. 그 친구도 답답했을 것 같고요. 그 친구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뭔가 결혼이라는 거에 대한 강박관념 같은 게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빨리 해야 하는 이런 생각이요. 예. 차라리, 소, 차라리 속에 있는 말이라도 서로 하고 그랬으면 상황이 달라졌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또 제가 조건 없는 서비스를 처음부터 헤어질 때까지 계속 제공을 해주고 있었고, 음, 저 선생님의 영상 그리고 전화를 상담하면서 이게 좋은 연애 방법이 아니었구나, 심각한 문제였구나, 내가 조금 빨리 선생님을 알아 강의를 들었더라면 하는 스-, 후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지금부터 잘하시면 되죠. 심각한 문제였구나. <laughs> 내가 조금만, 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자친구도 너무 보고 싶고요. 여자친구가 수원에서라서 거진 제가 차가 있다 보니까 수원으로 제가 항상 갔었거든요. 여자친구 회사 끝나면 기다리고 있다가 만나고, 수원 자체가 애증의 도시가 됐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성남에서 데이트를 거의 안 해서 헤어진 마당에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속마음은 혼자라서, 혼자서라도 수원에 가서 뭐 이렇게 추억을 쌓고 싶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헤어지기까지는 아무것도 몰랐고요. 예, 전혀 눈치를 못 챘습니다. 헤어지는 당일날까지, 정말 이별 통보를 받을 때까지는요, 정말 몰랐다고 해요. 예, 헤어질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중간에 그 친구가 친구랑 제주도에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제가 그 당시 다니던 회사가 안 좋게 되는 바람에 사 개월에서 한 오 개월 정도 실업급여를 받고 그냥 지냈던 때였거든요. 백수로. 음. 제주, 제주도 여행 중 저녁에 술 한잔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던 중에 일자리, 아, 이게 제주도 여행을 갔다가 여자친구랑 둘이서 갔군요. 예. 여자친구랑 둘이서 갔습니다. 예. 근데 일자리 얘기가 나왔고 앞으로 계획을 좀 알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제 계획을 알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랬더니 막 울더라고요. 제가 계속 놀라서 놀고 먹을 줄 알았나 봐요. 예, 계속 사, 오 개월 동안 실업급여만 받고 있었다고 보니까 여자친구가 좀 걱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헤어질 당시에 자기 얘기를 해보겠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전화 상담한 내용과 별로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laughs> 이게 자세히, 자세히 듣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읽어봤는데 큰 뭐 대단, 뭐 별로 큰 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큰 변화가 없어요. 일주일 전부터 연락도 뜸해지고 그때부터 완전히 저는 그냥 연락을 구걸하게 되었, 되더라고요. 티는 안 냈지만 보통 퇴근하면 오는 전화 문자 정말 확 줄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헤어질 거라는 상상은 전혀 안 하고 있었대요. 음, 헤어진 날짜는 십일월 이십구일 목요일이었다고 해요. 예. 여자친구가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박 삼일로 제주도를 남동생이랑 둘이 다녀왔는데 그냥 뜬금없이 진짜 갔다 왔다고요. 하루 전날 통보를 하고 나 갔다 온다 그러더니 그냥 간대요. 갔다 왔대요.
이미 이 정도면은 헤어질 준비가 다 된 거죠. 그날 남동생은 제가 차가 막혀 조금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버스를 타고 갔고, 여자친구만 태워서 이 데이, 김포공항에 이제 데리러 가가지고 이제 데이트를 했었는데, 이제 오는 날 제가 삐진 티를 팍팍 냈다고 해요. 여자친구에게 사과를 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웬걸 여자친구가 사과는커녕 제가 자기도 제가 하는 대로 말도 안 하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불편하게 그날 하루 데이트를 어찌 보-, 어찌해서 보냈고, 저녁쯤에 그냥 제가 풀어버렸습니다. 그 일주일 뒤가 문제인데요. 그렇게 일주일 저녁 뽀뽀도 하고 헤어졌는데 그 주부터 연락이 뜸해지고 사람을 엄청 답답하게 하더라고요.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제가 우리 말 좀 하자고 약속을 잡았고, 원래 금요일날 술 한잔하면서 얘기하자 이렇게 약속을 잡고는 여자친구가 알겠다고 하고 금요일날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그중 목요일이 저희 그 오백 일이었고, 목요일날 우리 기념일이니 만나자고 제가 말했더니 어찌어찌 금요일날 술 말, 술 말고 그냥 밥을 먹자고 하더라고요. 이런 적이 처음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백, 오백 일날 만나가지고 헤어지자고 한 거예요. 예. 자, 아무튼 이게 헤어지자고 한 거예요. 내용 자체가 다 헤어지자고 하는 겁니다. 예. 아무튼 이게 그 다음부터는 읽지 않겠습니다. 그냥 다 헤어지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 자, 이제 그 뒤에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정말 그 친구랑 다시 만날 수 있는지, 무슨 준비를 하-, 하고 있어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물론 만나서도 제 가치가 높아야 다시 헤어지지는 않겠죠? 그런 연습들 뭘 해야 되는지 너무 막막합니다. 전화 상담 받고 뭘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해요. 여자친구가 너무 작정하고 헤어지는 거 생각하는 것 같아서 두렵기만, 두렵기보다는 안 될까 걱정이라고 합니다. 예. 어, 제가 다 얘기해드린 것 같은데요. 제가 전화 상담으로, 예, 기억이 안 나시나 본데요. 제가 다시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그, 여자분이시, 여자분과, 여자분과 헤어지고 난, 헤어진 이유가 지금 뭔지 원인을 한번 파악을 해보셔야 돼요. 예. 원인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 제가 그, 전화 상담 때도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이 여자분에게 비전 제시가 전혀 안 되고, 데이트다운 데이트도 잘 못해주고, 뭐 그런 거, 그런 뭐 일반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매력, 매력 하락? 예를 들어서 매력의 하락? 근데 이제 매력이 어떻게 하락이 됐냐면, 남자가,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남자는 선장 역할을 해야 되고 여자는 선원 역할을 대부분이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가고 선장으로서 내가 어떤 비전을 보여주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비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음, 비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비전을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비전을 보여준 적도 하나도 없고 여자친구에게는 항상 불안한 남자친구였어요. 항상 뭐 하는지 그 남자친구가 그 사, 오 개월 동안 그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데도 아, 얘가 이렇게 맨날 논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 이 남자에 대해서 얼마나 낮게 판단을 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저랑 사귄다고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저랑 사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놀고 있어도 이 사람이 뭔가를 할 사람이다라고 생각이 드는지, 아니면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놀고 있지만 뭔가 자꾸, 아, 나중에 조금만 기다리면 이 사람이 쉬다가 뭔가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될 때, 될던, 될지, 아니면은 계속 이렇게 놀다가 그 시궁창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지는 여러분들의 이 남자의 가치에 달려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여태까지 보여줬던 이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냉정하게 좀 얘기를 하지만 정우님의 가치는요, 낮았, 낮았었기 때문에, 프레임의 가치가 낮았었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놀고 있으니까 한심해 보이는 거죠. 아, 얘 믿고 어떻게 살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전, 이전에도 보시면은 이, 그러니까 이 만나는 과정에서도 내가 데이트를 리드한다는 거, 관계를 리드하고 비전을 제시하는 모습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예, 우리 수블리님이 얘기하지만 한심해 보이면은 순간 끝이라고 보여요. 이게 남자로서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우리 정우님의 프레임의 문제라는 거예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프레임의 문제다. 철저히 이거는 오백 일 만나고 헤어진 게 그냥 단순 싸우고 헤어진 문제가 아니라 프레임의 문제이기 때문에 삼 개월 후에 연락을 해야 된다라는 지침을 내려드렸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삼 개월 정도 있다가 자기가 접근을 해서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딱 뭐해, 뭐, 어, 잘 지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연락을 하시기만 하면 돼요. 예. 제가 방금 설명해 드렸죠. 아까 전에 일 번 사연에서 설명해 드렸으니까 제가 따로 똑, 똑같이 설-, 설명해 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방금 정우님 사연 바로 직전에 누가 상담을 했어요? 정우님 사연 직전에 호진호님 사연 했을 때 그때도 똑같이 호진호님이 접근을 해서 이 개월 만에 접근해서 어떻게 했는지 보셨죠? 그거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예. 그죠? 호진호님. 정우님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호진호님이랑. 예. 그 제가 맨날 지침 내려드리는 똑같은 거예요. 예. 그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 예. 예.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예. 호진호님이 하는 거랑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이제 그래, 그렇게만 정우님 접근을 하시고 나서 저한테 상담을 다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접근을 하실 때 그렇게 하시고요.
어, 그동안 이제 프레임을 키워 놓으셔야겠죠. 그래서 정우님도 이 여자친구에게 접근을 하려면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호진호님도 아마 연습을 좀 하셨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호진호님도 좀 연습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여자들도 만나보고 좀 내가 멘탈적으로 회복을 하려면, 제가 얘기했지만 내가 선택을 받는 입장이 아니라 선택을 하는 입장이라는 걸 그, 그런 프로, 그런 프레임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그냥 삼 개월 동안 마냥 기다린다고 해서 되는 문제는 아니고요. 어, 그 어떤 사연 보시면 사 년 기다렸는데 접근했는데 또 안 됐잖아. 그 프레임이 하나도 안 바뀌고 여자친구한테 접근했는데 덜덜 떨고 긴장하고 막 그래가지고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다리 삼 개월이 그냥 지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여자들을 만나보고 내가 다른 여자도 작업을 할 수 있어야지 내 여자친구 최종 보스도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재회도 작업을 하는 것과 똑같은 문제입니다. 예. 예, 자, 그렇게 진행이 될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정우님은 뭐 제가 다 이 정도 얘기해 드렸으면은 뭐 잘 될 것 같은데요. 예. 자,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료 연애 진단에 올려주신 글이고요. 십이월 십칠일 날, 예, 올려주신 글인데요. 삐로리님이네요. 삐로리님 안 들어오시죠, 요즘에? 자, 오늘 삐로리님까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칠일 날, 예, 올려주신 글이고요. 무료연애 진단에 미르코쌤 어떤 선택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성별 나이 여, 성별 나이 직업에, 어, 여자 삐로리 이십팔 이렇게 써 있습니다. <laughs> 직업이 삐로리인가봐요. 예. 자, 어, 내용이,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월 일일 날 만나서 밥 먹고 같이 시간 보내고 난 후에 이 일에 통화할 때 너와 잘 맞는 거, 같이 있으면 너무 재밌고 즐겁고 이야기가 끊이지 않다는 거, 그 누구를 만나고 친구를 만나는 것보다 너랑 만나는 게 너무 즐겁다는 걸 또 알게 됐다. 그래서 친구는 할 수는 없겠지라는 말을 들은 후 교류 없이 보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삐로리님 남자친구가 얘기한 거예요. 헤어진 남자친구가 너랑 너무 잘 맞고 같이 있으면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누구를 만나서 친구랑 얘기하는 것보다 삐로리 너랑 만나서 얘기하는 게 너무 즐겁게 됐다. 그래서 친구를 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한 게 이 남자친구가 얘기를 한 겁니다. 대단하죠. 남자친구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데도 우리 삐로리님은, 예, 믿질 못하고 있, 있습니다. 예.
자, 아무튼 그런 이유로 교류가 없이 보름을, 보름이 지났습니다. 예. 미르코쌤 조언대로 친구하자는 말에 더 이상은 상처 안 받, 받지는 않고 덤덤한 것 같고 마음정리도 어느 정도 차분해진 상태입니다. 그래도 십일월 동안은 거의 매일 연락이 오고 제가 연락 안 받으면 더 연락이 오고는 했는데 저한테 미안해서인지 보름째 오는 연락은 없어서 조금 슬프기도 합니다. 자, 상대가 저한테 연락을 그동안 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만났을 때 너 결혼 생각하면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너한테 라는 말까지 해서 상대도 어차피 결혼할 게 아니면 저를 책임지고 연인 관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을 할 것이기 때문에 제게 미안하니까 아예 저를 놔줘야 된다는 생각에 마음을 접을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이 남자친구가 사정이 많이 안 좋은가 봐요. 자기가 결혼을 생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가 봐요. 이 삐로리님을 너무 좋아하지만 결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삐로리님을 좀 놓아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저도 힘든 마음에 여기 카페 남성분들에게 물어보니 친구 못하냐는 말이 나왔을 때 싹 다 무시해야 한다. 그나마 상대의 남자가 미련 남고 나중을 기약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어떤 사람은 지금처럼 편하게 잘 맞는다는 생각을 주면서 옆에서 응원하고 챙겨주는 관계를 이어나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과정이 제가 힘들면 그만두는 것이지만요. 친구로 지내다 다시 좋아질 수 있는 관계가 될지, 친구로 지내다 저만 상처를 받을지, 남친이 원하는 이기적인 관계겠죠? 아무래도. 사실 현실적으로 확률적으로 제가 드는 생각은 내년부터 남친이 의사가 되고 새로운 환경에 놓아, 놓여지면 거기서 미련 없이 다른 여자 찾고 만나고 그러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런 남친, 남친이 의사가 되나봐요. 예. 그런 현실적인 생각에 이쯤에서 저를 놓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살다 보면 여자 많겠지 뭐 하고 생각을 할 것 같고요. 그거는 삐로리님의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음. 지금은 상대가 시험이 코앞에 닥친 시기라 저에 대한 생각을 하려 해도 본인 시험이 급하니 아예 일상에 대한, 일상에서 저에 대한 생각을 접은 것 같고 저에 대한 미련 등 생각할 시간을 배제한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앞으로 상황이 남친 마음이 저에게 기울기가 불리한 상황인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엄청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죠. 제가 어 뭐 의사든 뭐든 뭐 상관은 없는데요. 의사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상담을 하고 코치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공부를 너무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이에요. 학생 때도 똑같아요. 대학 의대, 의대생일 때도 똑같아요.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고, 뭐 학창시, 중고등학교 때는 공부를 엄청 반에서 막 일, 이 등 해야지 수능 시험 봐가지고 의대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또 의대 가면 또 공부해요.
예, 의사가 돼서도 또 공부를 해요. 집에서 뭐 쉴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은 계속 그 의학서적을 끼고 살아야 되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인간관계가 없어요. 의사분들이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너무 공부만 하고 그 수술대 앞에만 앉아 있어야 되는 직업이라서 사실은 인간관계에 되게 약해요. 의사들이. 그, 그 뭐야, 연인관계, 연애나 이런 거에 정말 숙맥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지금 여태까지 제가 코치해드린 분 중에 전문, 전문 직종을 가지신 분 중에, 분 중에 의사분이 제일 많아요. 의사분이. 예, 진짜. 그래서 왜 그, 당연히 왜 그런가 하면 상황적으로 봤을 때 그분들은 연애를 제대로 할 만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분들은 맨날 공부하고 또 그 공, 또 공부하고 계속 공부해, 계속 공부 안 하면 뒤처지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공부해야 되고 뭐 학술지에 뭐 내야 되고 뭐 대학병원 가봐요. 그러면은 연구 결과 보고해야 되고 아우 진짜 이게 그 자기의 여자친구나 자기 부인을 관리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 그래서 대부분 어떤 식으로 여자를 만나냐면 그냥 집안에서 소개시켜준 어떤 돈 많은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그냥 병원 차려주면 땡큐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그, 그 의사들이나 의사들이나 이 의사 와이프들은 사실 서로 애정 관계가 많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사실 그런 그럴 만큼 시간이 여유가 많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그리고 돈적인 관계로 엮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사실은 서먹서먹하고 서로 바람을 많이 핍니다. 그래서 음. 그런 그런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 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음. 그래서 아무튼 그러니까 이거는 그 이 이 남자가 삐로리님을 그 삐로리님을 잊는다라는 거는 사실 거의 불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시험이 꼭 코앞에 닥쳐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것들이 삐로리님 지 멋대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진짜 자기 멋대로 생각하는 거지. 예. 정말 이건 진짜 삐로님 저한테 엄청 혼나야 돼요. 자기 멋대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아니 무조건 자기랑 떨어지면 무조건 부정적인 생각을 해. 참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연애합니까? 예. 새로운 환경에 놓여, 의사, 남친이 의사가 되고 새로운 환경에 놓여지면 거기서 다른 여자 찾는다고요? 어떻게요? 어떻게? 예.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어떤 이런, 이런 도약적인, 비약적인 생각을 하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시험이 급하니까 저에 대한 미련에 대한 생각을 배제할 것 같다고요? 왜 이런 비약적인 생각이 나온 거죠? 말도 안 돼요. 제가 생각하기엔 시험을 하게 되면 몰입 상태에 빠지고 본인에 대한 생각이 더 날 것 같은데요? 여자에 대해서 더 공, 궁하겠죠. 시험 기간에 여자 못 만나는데. 그래서 이런, 이런 시기 때 메, 멘탈 많이 흔들리잖아요. 여러분들도. 시험 기간에 막 남자도 못 만나고 여자도 못 만나고 이럴 때 멘탈 많이 흔들리잖아요. 엄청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끝도 없어요. 예.
제가 끊어버렸으니까 보름이지만 지금에서 시험 집중하며 이미 단념하며 미래 생각하면서 나중에 새 사람 만날 마음 잡은 거 쉽게 잡는 것 같아요. 와, 이거는 뭐 여러분들 저 정말 삐로리님한테 상담받지 마세요. 이건 진짜 아니니까. 이게 정말 그러니까 이렇게 부정적, 야, 너무 심각해요. 전 그래서 삐로리님이 가끔씩 상담 상담해준다고 했을 때 깜짝깜짝 놀라요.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예? 아니 이게 어떻게 삐로리님이 다른 사람들을 상담하지? 근데 생각보다 자기 밥그릇은 못 챙겨도 다른 사람들은 좀 막 보이긴 하나 봐요. 그래도 공부를 해서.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진짜 심각해요. 예, 전 깜짝깜짝 놀라요. 진짜 삐로리님이 누구 상담해줬대. 저번에 카페에 들어가 봤더니 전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맞고서 아 삐로리님 얘기 듣고서 아 그렇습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삐로리님이 어떤 얘기를 해줬지? 그랬더니 봤더니 그 봤더니 뭐, 뭐 대답은 잘 했, 어느 정도 이 댓글은 잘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은 놓았는데 음, 깜짝깜짝 놀래요. 삐로리님이 누구 상담해줬다 그러면 진짜 잘못 상담해줬을까봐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자기 물론 자기 중이 제 머리는 못 깎을 수 있는데 네, 염려가 돼서 그래요. 염려가 돼서. 예. 혹시라도 잘못할까봐. 제가 맨날 삐로리님 사연을 읽어보면은 항상 삐로리님 사연이 이게 멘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내가 걱정이 돼요. 다른 사람들 상담해줬다 그러면 예, 진짜 걱정이 많이 돼. 응? 기억해보면 마지막 통화에서 남친이 했던 말은 이래요. 너한테 고마운 게 너무 많은데 빨리 돈 벌어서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고마운 게 너무 많네. 고맙다 삐로리야. 나한테 이렇게까지 잘해주고. 이전엔 너가 전남친한테 전남친 연락 때문에 잘못했지만 지금은 내가 너한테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 어중간하게 해놓고 너가 싫다고, 싫다고 하니까 친구도 못하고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의 정리를 못할까? 이런 식으로 남자친구가 얘기했대요. 그리고 상, 상대는 저한테 사귈 때 부르던 애칭을 부르고 응하고 끊고요. 마지막 통화에서 남친이 제게 미련이 남았구나 하고 생각은 되지만 분명한 건 재회를 할 생, 정도로 제가 절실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남는데요. 제가 이해하는 바는요, 삐로리님 잘 들으세요. 제가 이해하는 바는요, 어, 남자친구가 어떤 이 삐로리님을 받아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안 돼서 삐로리님과 어, 그 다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잘, 예. 그거는 삐로리님의 문제라기보단 남자친구 스스로의 문제라고 봐요. 아까 전에 맨 위에 보면요, 너랑 결혼 생, 너가 결혼 생각하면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나, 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아, 자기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그리고 되게 이렇게 질척대기도 하잖아요. 예.
아예 끊느냐, 친구로, 친구하면서 지내느냐, 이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판단을 못 내리겠습니다. 이미 보름째 연락을 안, 안 하고 있지만요. 사람 인생에 정답도 없는 거고 사람 속도 알 수 없는 것이어서 미르코님이 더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해주시는 걸로 따르고 싶습니다. 저를 위한 것 괜찮아질 방법을 미르코님이 생각하시는 대로 얘기를 해주세요. 정말 포기하고 단념하려고 하니까. 자, 아무튼 이거는 뭐냐면요. 어, 제가 얘기해드리면 이런 거예요. 저, 제가 삐로리님이었으면 어떻게 했냐면 절대 단념하지는 않고요. 다른 남자는 만날 거예요. 전 다른 남자를 만나면서, 만나고 나서, 예, 만나면서 그 남자랑 잘 되면 잘 되는 거고, 뭐 잘 안 되거나 아니면은 다른 남자 만나면서 시간을 한 두 달 정도 지났을 때 한번 다시 시도를 해볼 것 같아요. 예. 한 달? 한 달 정도? 한, 한 달, 한 달 반? 이 정도 시나, 시간 지나가지고 한번 다시 연락을 해볼 것 같아요. 한 달 반. 한 달 반 딱 지나서 연락을 해볼 것 같아요. 예. 한 달 반이나 두 달 딱 이렇게 지났을 때 연락해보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남자 만나가면서 쿨하게 친구처럼 이렇게 지낼 것 같아요. 저는. 예. 근데 이제 친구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연락을 하고 막 지내는 연인 같은 관계가 아니라, 예, 가끔 생각날 때 연락하는 친구, 이 정도? 예, 저는 그렇게 지낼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러면 이 남자가 나를 잘 못 잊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연락되면 한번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접근해 나갈 것 같은데요. 제가 아까 전에 호진호님도 했고 버섯종골님도 했고 그 했던 방식님도 했던 그 방식이랑 똑같이, 예, 똑같이 접근을 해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게 자 하면은 이제 삐로리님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삐로리님 잘 정신 잘 바짝 차리십시오. 예. 잘해, 잘해 나가시기 바래요. 예.